일단 45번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보시면 넓이의 비가 1대 4대 9다. 정사각형이다. 닮음일 거 아니야? 넓이의 비가 1대 4대 9라는 건 한 변의 길이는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거야?
1대 2대 3.
1대 2대 3. 그러면 1대 2대 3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에서 여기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잡아준다면 얘는 2A가 되고 얘는 3A가 되는구나 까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요 길이도 뭐 3A 된다 보실 수 있고, 요 길이 같은 경우는 얘가 18이니까 얘도 18일 거 아니야. 괜찮아요? 정사각형이니까 높이 길이가 18이면 요 가로 한 변의 길이는 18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요것들 다 더해주면 6A 더하기 18이 X좌표랑 같아야지. 30. 따라서 6A는 12다. A는 2다까지요. 그럼 A가 2인 거 구했으면 얘네들 좌표들 구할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좌표 구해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서 요값 구해보세요 한 거라고 보시면 되죠. 두 번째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도로가 만나는 어떤 지점을 A와 B랑 C라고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얘가 4, 얘가 2루트 2. 좀 이게 약간 센스인데, 너희들 나중에 대수 쪽에서 삼각함수 배울 때 이런 삼각형들 되게 많이 나올 거야. 길이의 비가 1대 2대 루트 3이다. 1대 1대 루트 2다. 여기다가 루트 2를 곱하면 4가 나오니까 얘는 1대 1대 루트 2를 만족해야 돼 라고 봐주실 수 있어야 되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봐주시면 더 좋겠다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미나는 A 지점에서 출발을 할 거고 C 지점으로 시속 루트 2의 속력으로 걸을 거야 얘기를 해줬고, 승우는 C 지점에서 출발을 했고 B 지점을 향해서 시속 2km의 속력으로 걷는데요. 두 사람이 이제 동시에 출발을 했을 때 두 사람 사이에 대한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봐 준 거네. 얘를 X축, 얘를 Y축이라고 봐줄게요. 그러면 요점 좌표가 2,0이 될 거고 요점 좌표가 0,2가 될 거야.
여기 직선이 있어요. T시간. T시간 후에 승우부터 먼저 할게요. 승우의 위치는 시속 2km 속력으로 걷는다 했기 때문에 2tkm만큼 움직였을 거야. 왼쪽으로. 그래서 승우는 2-2t, 0이 돼요. 승우의 위치가. 그 다음에 미나는 A 지점에서 출발했고 C 지점을 향해 루트 2km의 속력으로 움직인다 얘기를 했는데 요걸 따라서 루트 2의 속력으로 움직인다. 그럼 T시간 동안 움직인 거리는 루트 2tkm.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얘가 1대1대 루트 2다 보니까 요 길이도 t가 되고 요 길이도 t가 될 거야. 따라서 요점 좌표는 x좌표는 t만큼이 더해진 t가 될 거고 요게 이제 미나 x좌표는 t가 되고 y좌표는 t만큼 내려왔기 때문에 2-t가 바로 요점 좌표가 돼요. t, 2-t. 요거 괜찮아요? 했으면 끝났죠. 두 사람이 동시에 출발을 했고 두 사람 사이의 직선 거리, 그러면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시면 얘에서 얘를 빼준 3t-2의 전체 제곱, 얘에서 얘를 빼준 t-2의 전체 제곱, 여기다가 루트를 씌웠을 때 얘 최소값이 얼마냐 물어본 거지. 전개해서 표준형 변형하시면 돼요. 전개해주면 9t제곱 마이너스 12t 더하기 4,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4. 그럼 얘는 10t제곱 마이너스 16t 더하기 8. 표준형으로 변형하면 식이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얘네들을 10으로 묶어주시고 10으로 묶었으면 10으로 나눠준 게 들어오니까 5분의 8 t 바로 닫고 더하기 8 반의 제곱 계산해주면 2로 나눠주고 제곱하니까 25분의 16만큼이 더해지고 빼지고 얘가 밖으로 나가면서 10이랑 곱해지면 5만큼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5분의 16인데 5만큼이 약분됐더라도 2가 남았으니까 32. 결과적으로 루트 10 가로 열고 t-5분의 4 전체 제곱이 되고 얘네들 계산하면 얘가 5분의 40이니까 5분의 8이다까지. 최소값은 루트 5분의 8 되는구나. 오케이. 루트 5분의 8은 유리화하면 루트 5분의 2 루트 2고 분모분자 루트 5만큼씩 곱해주면 5분의 2 루트 10 나온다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
2번 돼야 돼. 괜찮죠? 오케이? 다음은 47번. 자, x와 y에 대한 방정식이라 했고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 y를 점 x, y라고 나타낼 때 이 꼭지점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다각형에 대한 둘레 길이가 얼마입니까? 솔직히 이거는 평면좌표 문제는 아니고 우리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배웠던 부정방정식 문제죠. 부정방정식. 이런 거 등장했을 때 x, y가 이제 정수다 이런 표현이 나와 있으면 일단 x, y 계수를 양수로 만들어야 돼. 그리고 나머지들을 다 오른쪽으로 넘겨줘요. 상수를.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뭘 하냐면 요 둘을 x로 묶어줘요. 공통 인수가 생기게끔 여기다가 이제 적당한 값만큼을 더해주거나 빼줘야 되거든. 얼마를 더해줘야 공통 인수가 생겨요?
마이너스 4.
그렇지. 양면에 마이너스 3을 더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공통 인수가 생겼고 요 둘을 묶어주는 거야. y 마이너스 3으로 묶어주면 x 더하기 1이야. 오른쪽 5 나오겠지. 그럼 x하고 y가 정수이기 때문에 얘네 둘도 정수다. 그러면 얘네들 곱해서 5 나오는 순서쌍은 1, 5, 5, 1, 마일, 마오, 마오, 마일까지 4개밖에 안 나오지. 그럼 얘네들 만족하는 x값, y값 구해보시면 얘가 5 나오려면 x는 4, y는 4, 1 나오려면 0, 5 나오려면 8, 마이너스 5 나오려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나오려면 2, 마이너스 1 나오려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까지. 요거 4개 점 찍고 둘레 길이 구하시면 되죠. 오케이? 구하는 건 해보시고요. 48번은 다음 시간에 내가 꼭 알려주는 걸로 하고, 49번. 삼각형 ABC에서 BC를 2대1로 내분하는 내분점을 D, 선분 DC를 1대3으로 내분하는 내분점을 E, AD 위에 있고 AD와 AF 길이가 같도록 만족시키는 점 F에 대하여 삼각형 FBD의 넓이는 ABE의 넓이의 K배이다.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할만해. 너희가 삼각형 ABC를 아무렇게나 그려놓고 저거 만족하게끔 점을 찍어 나가다 보면 생각보다 할만한 문제야. 오케이? 선분 BC를 2대1로 내분한다. 2대1로 내분하는 내분점. D는 한 이쯤 있겠네. 이렇게. 2대1이야.
괜찮죠? 두 번째는 선분 DC를 1대3으로 내분하는 내분점을 2. DC를 1대3으로 내분한다. 1대3. 요게 2야. 괜찮죠? 다음. 직선 AD 위에 있다. 그러면 A랑 D를 이렇게 연결해서 직선을 만들어요. A와 D. 그리고 AD 길이와 AF 길이가 같대요. AD 길이와 AF 길이가 같다는 건 요 길이랑 요 길이 똑같게 F 요점에 잡았다. 그 얘기인 거지. AD와 AF가 같도록 F점 잡았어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을 때 FBD라고 하는 이 삼각형 넓이가, FBD가 어딨어? FBD는 이렇게 생기겠네. FBD. 요 삼각형 넓이. 요 삼각형 넓이가 ABE라고 하는 삼각형 넓이. ABE가 어딨어? 요 삼각형 넓이. 얘 넓이의 몇 배냐? 이거 물어본 거라고. 괜찮아요? 그러면 요때 내가 이걸 좀 더 크게 그릴 걸 그랬는데 이거 그림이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삼각형 ADE의 넓이를 S라고 잡을게. ADE의 넓이. 아, 그냥 다시 그릴까? 보기 싫다 이거. 다시 그리자. 자, 이거를 다시 그리자. 이렇게 그릴게요. 이렇게 넓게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 A, B, C. 그 다음에 2대1로 나눴어. 2대1. 여기가 D. 2대1이야. 그 다음에 1대3으로 나눴어. 그럼 여기가 1대3이야. 1대3. 얘가 2. 그 다음에 AD를 연결했어. AD 연결했고 요 길이 똑같게 이쪽에다 잡았어. F. 했을 때 FBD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FBD, 이 삼각형 넓이. 이 넓이는 ADE의, ADE는 여기. 이 넓이에 몇 배냐? 얘 넓이를 S라고 잡으면 얘가 1대 3이기 때문에 얘 넓이는 3S가 돼요. 그럼 얘 넓이가 이제 4S인데 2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8S가 돼요. 얘가 8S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기 때문에 얘도 8S가 돼요. 그러면 삼각형 AFBD라고 하는 삼각형 넓이는 16S구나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16S야. ABE의 넓이는 뭐였냐면 ABE의 넓이는 얘가 S, 8S니까 9S야. 그러면 16S가 9S의 몇 배냐? 9분의 16. 여기다 9분의 16 곱하면 얘가 나오잖아. 할만하지? 이런 식으로 등장했구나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시간이 50번도 할만한데 이것도.
P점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만 할까? 여기까지만 하자. 평행하대요. 요 길이 요 길이 같대요. A 좌표가 0,3이었고 C 좌표가 4,0이었고 그 다음에 B 좌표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9였어. 그럼 우리가 뭘 구할 거냐면 B, C 길이를 먼저 구할 거예요. 그러면 빼서 제곱하면 9, 9, 81, 빼서 제곱하면 81. 루트 얘가 나오는데 잠깐만, 얘가 아닌가? 잠깐만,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야? P점 좌표지. P점 좌표를 구하고 싶어. AB 길이를 먼저 구할 거야. AB 길이를 구해보면 빼서 제곱하면 25, 빼서 제곱하면 144, 13 나와요. 요 길이 13. 그 다음에 AC 길이를 구할 거야. 빼서 제곱하면 16, 빼서 제곱하면 9, 5 나와. 그래서 요 길이가 5야. 근데 얘 길이 얘 길이 같으니까 요 길이도 5가 돼요. 평행하다 했기 때문에 얘 대 얘는 13대 5야. 얘 대 얘도 13대 5가 돼야 돼. 그러면 우리는 선분 BC를 13대 5로 외분하는 외분점 좌표를 구해준 게 P구나. 구하시면 되는 거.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